안녕하십니까. 은사의 대표 박인종 회계사입니다. 오늘 257강은요. 기업 경영자와 임직원의 공금 횡령이나 부정, 비리, 사기, 배임이 회계는 이걸 잘 알고 있고 재무제표에 다 나타난다. 뭐 그런 뜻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전에 비슷한 강의 했었지만 기승전회라고 비슷한 건데, 저희 직원 회계사가 이제 금융감독원과 항공에서 하는 그 감리 현황 표를 갔다 왔는데, 설명회를 이걸 보니까 야, 이 정상적인 재무제표에서도 대단히 많은 이제 회계 오류가 지적이 될 수가 있다는 건 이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상적인 재무제표가 있다 하더라도 이 재고자산부터 매출채권, 뭐 고정자산, 개발비, 기타 자산, 뭐 모든 거에서 여러 년도에 걸쳐서 많은 지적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계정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까보면, 파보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왜 그러냐? 모든 거래는 현금, 예금, 어음, 대외 지급, 채무, 받을 채권 같은 걸 경유해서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의 좌우 대차 평균으로 회계 처리가 반영이 됩니다. 이게 좌우 대차 평균으로 회계 처리가 반영이 되는데, 이 다리가 허약하면, 한쪽이 썩었으면, 아니 한쪽 둘 다 썩었으면 이제 이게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자산, 부채, 비용, 수익, 비용이 이렇게 추상적 개념으로 대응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충실자산이고 충실부채일 때는 받치고 서 있는데 부실자산이면 이렇게 파진다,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부정 불법 거래가 아무리 정상 거래를 둔갑한다 하더라도 모든 거래 계정 금액은 다 외부와 연결되기 때문에 또 차기월, 전기월 같은 계정을 통해서 노출되기 때문에 항상 노출되게 돼 있다. 왜? 이 경제의 흐름이 이렇게 좋았다 나빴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부실 계정이 이렇게 있으면 나쁠 때 나타나게 돼 있어요. 부실 계정이 있다가 나쁠 때 나타나고, 좋을 때는 이제 숨어 있을 수는 있죠. 그러나 나쁠 때 나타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어느 회사 매출액이나 경제 흐름도 이렇게 무조건 수직 상승할 수가 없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슬슬 가기 때문에 내려가는 올라가는 이 호황이 높으면 불황도 깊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럴 때 부정, 부실집행인가 다 나타나게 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회계가 아무리 추상적 개념으로 총괄수지에 파묻힌다 하더라도 은닉은 불가능하다. 왜? 내부에 수많은 이해관계자가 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제 공익 보호를 위해서 공시된 정보를 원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 공시된 정보를 하기 위해서 해외 감사인들은 조회, 재계산, 검증, 검산, 검토, 분석적 검토를 통해서 그 회사의 전 직원이 1년 동안 했던 거를 졸졸졸졸졸 쫓아다니듯이 일을 한다. 그런 얘기죠. 이제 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정상적 재무가 보여도 속속들이 파보면 분식과 부실계정으로 나타난다. 대부분의 뭐 건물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천재지변이나 <clears throat> 재난이 닥쳐야만 무너지면서 뭐 기둥을 하나 들렸다든가 철근을 하나 들렸다든가 이런 줄 알 수가 있지만, 회계라는 것은 <clears throat> 은닉된 다음 연도에 자동으로 나타나게 돼 있다. 얘기죠. 숨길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숨길 수가 없는 것이다. 추상적인 숫자 같이 보여도 대차평균이 똑같아도 뭐 이걸 분석해 보면 이제 아니게 되는 경우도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정상적 재무제표를 한번 보여줘요. 여러분들 정상적 손익계산서 보여지는데 이렇게 이제 현금예금, 매출채권, 재고자산, 유가증권, 고정자산, 무형자산, 기타 이렇게 정상적 재고가 짝짝짝 돼 있어가지고 2000이라는 숫자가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예금 중에서 일부가 외부 조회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마이너스 100이 안 맞는다면 까야 되는 것이죠. 가공 매출 채권이 있을 때는 또 이것도 대손도 설정 안 하면 이 중에 70을 깠다 치십시다. 재고자산도 보니까 수량도 금액도 다 시세 안 맞고 숫자 안 맞아가지고 가공이 됐다. 그래서 가공된 금액을 까니까 마이너스 60이다. 유가증권이나 이런 것도 과잉하게 <clears throat> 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승자의 저주라고 그러죠. 자회사를 <clears throat> 너무 비싸게 사가지고 과대평가, 고가평가가 됐다. 이러면 이제 또 역시 까야 되고, 무형자산 개발비 같은 것도 이제 실제 비용, 단기 비용인데 이것을 자산으로 넣어가지고 처리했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마이너스 처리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하나 이거 다 합하면 마이너스 170, 각 계정마다 이런 이제 횡령, 부정, 비리, 배임, 뭐, 그러니까 정상적 시세가 아닌 걸로 어떤 거래를 하면 <clears throat> 회사에 배임을 끼치는 거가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이런 거에 연관이 돼가지고 마이너스로 처리해야 할 금이 마이너스 360이면 아무리 정상적 손익계산서에서 200이라는 이익을 냈다 하더라도 마이너스 360을 갖다 마이너스 해버리면 마이너스 160이라는 손실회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거액 손실로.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정상적 재무상태표하고 정상적 손익계산서 할지라도 각 계정을 전부 다 분석해보고 검증하고 조회해보고 재계산해보면 이렇게 마이너스 요인이 나올 수가 있다. 외상매입금에서도 이제 더 있을지도 모르고 누락된 게 있을지 모르겠다. 또 미지급 비용도 미반영된 게 있을지 모르겠다. 단기 차입금도 부의 차익을 반영하지 않은 거. 옛날 대우 사태 같은 게 이제 해외에서의 차입금을 부의 거래를 통해서 막 돌리다 보니까 엄청난 재고자산을 갖다가 부실재고자산을 건지지 못해서 이제 부도가 난 것이죠. 충당부채도 과연 충당금을 퇴직금 충당금이나 이런 미래 충당금을 제대로 계산했느냐 이런 것도 이제 얘기할 수가 있고, 불이자 보험도 가공납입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마이너스 감액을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의 누정잉여금 600도 이제 진실인지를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이걸 과거의 옛날 재무제표를 뜯어가서 보자 보면 거기에서 마이너스가 생기면 또 역시 마이너스 처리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정상적으로 보이는 손익계산서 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총자산 200, 2000이고 매출액이 2200이기 때문에 매출 회전율은 1.1에서 굉장히 정상이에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다음 ROI도 Return on Investment도 총 투자자산 2000에 대해서 200, 2000분의 200 해서 10%씩이나 좋은 회사인데 실제 이거를 제대로 계산해서 정상적인 거를 다 둔갑된 거를 다 제대로 까보니까 이게 200이 아니라 마이너스 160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ROI가 10%가 아니라 마이너스 8%가 되는 그렇게 전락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경영자들의 어떤 임직원들의 어떤 불실한 행위가 재무제표에 다 처리가 되어 있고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타나서 자신의 잘못된 점을 그대로 이렇게 검증을 해서 빼도 박도 못하게 대차 평균의 원리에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정상 거래를 해야 되고 투명 거래를 해야 되고 그 투명 거래가 재무제표에 나타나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이 기업에 근무하는 모든 임직원들이 자기의 정상적 주의무를 다해서 성실하게 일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나타나야 돼 있고 이거를 아무리 둔갑을 시켜도 그 다음 사람이 볼 때 이제 숫자가 안 맞게 돌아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 벌써 공금의 유용 문제가 생겨서 이제 자신의 행동 반경이 바로 그대로 갇혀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거래는 투명하게 해야 된다. 또 투명하게 회계재무제표에 나타나게 된다. 또 불투명한 것은 언젠가 노출이 되게 돼 있다. 이런 걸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성현 대표 박인종 회사였습니다.